겨울철 낙상골절 예방과 응급처치. 낙상으로 인한 부상은 손목, 팔, 엉덩이, 발목 등 다양한 부위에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낙상의 원인, 겨울철 외부 환경부터 일상적인 위험 요인으로 낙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골절 연령대별 환자 수 분석. 이천이십 년 골절 세부 환자 수. 낙상 사고 예방을 위한 실천 방법은 적절한 신발 착용, 천천히 걷기, 안전한 환경 조성, 규칙적인 운동, 체온 유지가 있습니다. 낙상 사고 시 응급조치법은 부상의 정도에 따라 초기 대응, 골절 의심 시 부목 고정, 출혈 시 응급지혈 후 즉시 병원으로 방문합니다. 콜레스 골절은 손목 골절 중 가장 흔한 형태로 넘어질 때 반사적으로 손을 짚는 동작에서 발생합니다. 겨울철 낙상은 작은 실천으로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미끄럼 방지 신발 착용, 규칙적인 근력 운동, 그리고 안전한 환경 조성을 통해 낙상으로 인한 골절 위험을 줄이고 건강한 겨울을 보내시길 바랍니다.